네, 이번엔 우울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보통 우울증 하면은 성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린이와 청소년에게도 우울증이 심할 수 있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조기 학습 등 스트레스 요인이 많아지면서 어린아이들도 우울증 환자가 많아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사춘기의 특징과 비슷하기 때문에 부모가 알아차리기 쉽지 않은데요. 조기 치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인격은 물론 발달장애로 고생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자세한 내용 함께 보시죠. 우울증은 어른들만의 병이 아닙니다. 청소년, 그보다 어린 자녀들도 우울증에 걸립니다.
아, 막 성적표 나오, 나오는 그런 압박감, 압박감 들 때나요. 막 잔소리 막 하고 그럴 때, 막 왜 공부 안 하냐고. 그럴 때 막 자살 시도하고 싶고 막 울고도 싶고 진짜 우울하고.
소아, 청소년의 우울증은 주위 사람들이 쉽게 눈치채기가 어렵습니다. 바로 사춘기의 특징과 많이 닮아있기 때문인데요.
그래서 아이들이 막 말을 안 듣거나 이러면 짜증 정도로 생각했었거든요. 뭐 사춘기가 와서 그런다든가 그런 생각은 했었는데.
우울하다고 표현하면서 무기력함, 신경 과민 등으로 나타나는 성인과 달리 소아와 청소년의 우울증은 행동 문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
그리고 갑자기 학업이 뚝 떨어질 수도 있고 짜증을 낸다든지 아니면은 이런 우울한 기분을 반동적으로 표현하는, 반항적이고 집을 나가버리고 학교를 안 가버리고 이런 식으로 행동화되어서 표현하는 게 더 많아요.
지난해 서울시 소아청소년 광역정신보건센터와 서울대병원이 여섯 살에서 열일곱 살의 소아청소년과 그 부모를 대상으로 아이들의 우울 증상 여부에 관해 조사했습니다. 그 결과 소아청소년들의 칠 점 오 퍼센트가 자신이 우울증이 있다고 답한 반면 부모들은 단 이 퍼센트만이 자녀가 우울증이 있다고 답해 많은 부모가 자녀의 우울증에 대해 잘 모르고 있다는 것을 나타냈습니다. 소아, 청소년 우울증은 재발률이 높고 치료되지 않고 그냥 지나갈 경우 정상적인 성인으로 성장하기 힘들어집니다.
공부에 집중할 수도 없고 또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놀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아동기에 어떻게 발달돼야 되는 모든 과제에서 다 뒤지게 됩니다. 소위 말한 부적응자가 되기가 아주 쉬운 거죠.
부모는 자녀에게 강압적이지 않았는지, 학업에 대해 부담을 많이 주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합니다. 또 친구와의 관계가 원만한지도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. 또 아이들의 성적이 떨어지거나 반항하고 컴퓨터에 심하게 빠진다고 해서 모두 우울증인 것은 아니지만 그렇지 않던 아이가 갑자기 그런 행동을 보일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.